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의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흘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실로암 샘물가에 핀 한 송이 흰 백합 한 떨기야 깊은 비는 샤론의 장미꽃 평화의 길을 따르는 순진한 어린이 주님을 믿는 그 마음 거룩한 꽃이라. 잔소리 매운 바람이 휘몰아쳐오며 저 고운 백합 장미도 시들 때 있으리. 주님의 길을 따르는 하나님 자녀는 그 사랑 안에 영원히 빛나게 살리라. 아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금요 저녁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림이 정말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간절해져서 주님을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만나고 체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며 정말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이 임재하심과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 속에 더욱더 깊은 하나님의 세밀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고 넓고 오묘한 말씀을 날마다 듣기에 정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더욱더 나라 민족과 죽어가는 영혼들과 정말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정말 아름답게 속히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시며 모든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영혼들이 많이 일어서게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과 존귀 올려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이렇게 세 번째 이어서 또 이렇게 기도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오늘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여기까지 왔사온데 주께서 성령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와 응답과 증거 속에 정말 오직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내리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평안과 평, 평강과 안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오니 주님만이 가장 우리를 아버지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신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크신 사랑에 감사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도 성령 역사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에서 많은 지역 곳곳마다 아버지 교회마다 지역마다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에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받고 소원합나이다. 주여 성령 역사하시고 오직 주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무릎 꿇고 나아가니 주께서 함께 하시기 나라의 민족의 모든 죄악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옵시고 더욱더 모든 영혼 영혼들의 아버지 정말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정직한 기도, 정말 공의와 정의와 신실하심과 사랑이 많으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말씀 안에서의 기도가 우리 안에 되어질 수 있도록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기를 간절히 바랄 없나이다. 이 땅의 모든 죄악과 고통과 아버지와 정말 모든 문제 사건 환경 아버지와 정말 모든 아버지 알고 모르는 그 모든 문제 사건 속에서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세상은 날마다 날마다 어두워가고 아버지 세상에 정말 밖의 세상과 안에 모든 아버지 세상이 있는데 그 모든 안에 있는 세상에 많은 영혼들도 기억하여 주시옵시며 이 땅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개인, 개개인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굽어 살피시고 하나님 방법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셨사온데 저 인간이 주님 앞에 감히 정말 무엇을 견줄 수 있사오리까. 우리는 연약하고 정말 미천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란 우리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복음을 주시고 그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을 날마다 깨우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정말 영적 싸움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밤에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정말 이 딸이 아버지 정말 저 지옥 끝에 갈지라도 많은 영혼들의 아버지 영혼들이 정말 타락한 영혼, 범죄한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 모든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무릎 꿇게 하시고 바로 회개함으로 주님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버지 말할 수 있는 그 영혼들이 정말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아버지 정말 죄를 고백할 때 주홍같이 정말 죄가 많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흰눈같이 회개하신다고 주여 말씀하셨사온데 우리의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고 하셨사온데 주여 이 나라의 민족의 모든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모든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마다 아버지 정말 주의 종들을 아버지 정말 세우셨사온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모든 정말 목회자 아버지 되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정말 합당한 예배와 합당한 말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시고 천사를 파송해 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만 정말 무릎 꿇고 따라갈 수 있는 모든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시고 또 아버지 삼월달에 대선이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그 정말 보좌하는 그 모든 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정말 이 나라를 이끌어 가시느라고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오, 오 년 동안 정말 아버지 그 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지금까지 잘 견디고 아버지 이끌어 가시게 하시는 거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그 보좌하는 모든 영혼들에게도 주님 함께 하시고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옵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말, 사람 앞에 사단 앞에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사단 앞에 얼마나 정직하고 정말 바르게 말씀 가운데 거하려고 애를 쓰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모든 걸 맡기고 오직 여호와만 따라갔는지 오직 말씀만 의지하고 시, 신뢰하고 순종하며 갔는지 돌이켜봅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대선을 방해한 악한 세력들을 다 결박하여 주시고 오직 천국장소를 호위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불말불명을 총동하시고 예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주님께서 보내주시옵시고 천사들을 보내주시어서 악한 세력들, 거짓의 세력들, 죄악의 세력들이 정말 범죄의 세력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도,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 정말 이천이십 년도가 될수록 도와주시옵시며 모든 어둠과 악한 세력들을 잠잠하게 도와주시옵시며 모든 흑암의 세력들을 주님께서 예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능히 이겨 남을 줄 믿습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과 환난과 핍박과 모든 것이 올지라도 하나님 그 후에서 모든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 인간에 주셨지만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이끌어 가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아름답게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 오실 그날을 우리가 고대하며 하루하루를 감사 찬양 영광과 존귀를 주님께만 올려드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또 십계명과 주기도문의 말씀, 주기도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과 존귀를 온전히 올려드릴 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한결같으신, 항상 한결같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